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트룻입니다. 오늘 한번 와, 드디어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야, 1년 만에 돌아왔네. 제작자 비비탄 지금 블럭 부수기, PC방 꼭 보기, 5분 탈맵, 엄마 몰래 PC방 가기. 나는 20,283일 동안 부모님이 목욕감을 줬어. 하지만 특히 엄마는 주말에 평소 일도 PC방을 못 가게 해. 오늘은 반드시 PC방 갈 거야. PC방 이거 보여주겠습니다. 이거 전에 깨고 그거 지금 깨고 했는데 벌써 1년 만이네요. 제 컨트롤이 얼마나 늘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집안 구석구석 분명히 어머니가 떨어뜨린 100원, 10원을 모아서 10,000원을 모아야 해. 먼저 어떻게 해야 하지? 설명. 첫 번째 엄마 방, 두 번째 아빠 방, 세 번째 우리 형 방. 설명. 100원 슬라임볼, 100원 슬라임볼, 1,000원 종, 1,000원이 종이. 오케이. 스파르타 형 방, 권투방. 원래 들어가야 돼요, 이런 데는. 그렇죠. 이런데 형이 숨겨놓습니다. 통로가 있었어? 부숴야 됩니다. 뭐야. 왜? 아니, 좀 이따. 됐습니다, 여러분. 이 정도 엄마가 그 부자네. 엄마 돈 많이 받았나봐. 형이 엄마 돈 많이 받았네요. 저 액자는 다시 달아주고요. 미안해. <laughs> 그림이 좀 작아졌어. 야, 진짜 형 천재인데? 형이 천재야. 3,500원 숨겨놨어, 여기다가. 형도 PC방 갈라나봐요. 10,000원. 여기가 누구 방이지? 지옥의 불사조 엄마. 야, 엄마는 이런 데다 숨겨놓는구나. 야, 5,000원입니다, 이제. 엄마가 또 다른 데 숨겨놨을 수도 있어요. 잘 봐야 돼요, 이런 거. 이런데 막 다 막 캐보다 보면 엄마가 그렇지, 이런 데 숨겨놓는다니까. 왜 이런 데 숨겨놔요. 패턴을 알아요, 제가. 여기 또 다른 데 있을 텐데. 순수하지만 TV 중이다. <laughs> 정확하게 표현하셨네. 에이, 아빠는 너무 뻔하다.
아빠가 거진데? 엄마가 아빠보다, 아니 형이 돈이 가족 중에서 제일 많아. 3,500원이야 형이. 네, 여러분 10,000원 모았고요. 왜 설마 여기서 엔딩은 PC방이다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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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 튀어. 엄마한테 들키지 않게 튀어. 좀 튀어야 돼요. 엄마가 볼 수도 있어요. 조용히 가자. 왼쪽에 있는 PC방 아저씨 가보세요. 왼쪽에? 오케이, 여기. 저 1시간에 10,000원이죠? 아니 1시간은 야, 왜 이렇게 비싸, 비싸, 왜 이렇게. 네, 저 1시간 10,000원이죠? 여기 10,000원이요. 상자에 넣으세요. 킁킁. 여기서 작동시키면 킁 라고 킁 안 되면 난 몰라 킁. 야, 1,000원만 해, 1,000원만, 1,000원만. 됐어요. <laughs> 아, 뭐 컴퓨터로 가보자. 뭔가 수상하다. 뭐야 이거. 비밀 통로라도 되나 보자. 앞으로 가보자. 함정카드 발동! 해피엔딩. 당신 엄마에게 들켜 잔소리를 68시간 동안 들었습니다. 제작자비 다 만든 시간 25분 정도. 너 오늘 PC방 갔어? 어쩌고저쩌고. 왜 도대체,
아, 저 이불 더 저렇게 다 해놨.
왜 도대체 엄마 말을 안 듣고 어쩌고저쩌고. 너도 죽어. 씨. 여러분 근데 다른 엔딩이 있나봐요. 다른 엔딩이 있는 것 같은데. 해피엔딩. 이게 해피엔딩이야? 나쁜 엔딩 아니야 이거? 부수고요 이거. 다른 엔딩도 한번 보겠습니다. 돈을 냈다면 오십시오. 아 진짜 PC방 아저씨가 좀 사기꾼이네요. 다른 엔딩도 있지 않을까? 궁금한 게 다른 엔딩도 있을 것 같은데. 저는 제가 5분 만에 이걸 끝냈거든요. PC방 아저씨 죽었으니까 이제 여기 내 거 아니에요? 잠깐만요. 여기 있네. 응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빠빠.